안녕하세요, 케레인입니다. 오늘은 고독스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동조기 X1pro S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캐논과 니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출시가 되었는데 소니는 이번 달 3월에 출시가 되어서 지금 제가 받아본 X1pro S는 따끈따끈한 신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고독스 X1T라고 해서 이 제품의 이전 버전에 해당하는 그러한 동조기도 함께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5만원 정도 되는 저렴한 가격에 2.4GHz 주파수 무선 동조를 지원하고 다양한 채널과 그룹 그리고 광량 보정까지 지원하는 정말 가성비가 우수한 제품이라고 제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은 사용을 하다 보면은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편했던 점을 이번에 새로 나온 X1pro에서는 모두 개선을 했다고 하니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영상에서는 제가 이 제품을 방금 열어보는 거라서 자세한 사용법은 이어지는 후속 영상에서 살펴보고 이 영상에서는 언박싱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고독스 본체가 있고 고독스 본사의 매뉴얼 있고 그리고 한글 매뉴얼과 그리고 고독스 warranty 품질 보증서, 그리고 좀 신기한 게 보통은 QC 패스를 스티커로 붙이는데 얘는 QC 패스가 제품에도 붙어져 있지만 이렇게 별도로 상품 합격증 증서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습기를 방지하기 위한 실리카겔도 이렇게 함께 포함이 되어 있고요. 실리카겔이랑 QC 패스 그리고 품질 보증서는 필요가 없으니 치워두겠습니다. 그리고 고독스 본사에서 고독스에서 만든 이 매뉴얼은 영어와 중국어만 지원하기 때문에 이것도 함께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A4로 만든 매뉴얼 같습니다. 이왕이면은 이런 책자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준 게 어딥니까? 이거는 A4 하나 보자. 하나, 둘, 셋. A4 3장 분량의 매뉴얼인데 이 부분은 제가 별도 영상으로 동조기 사용법을 다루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동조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앞에 굉장히 커진 커다란 LCD 창이 있고 측면에 그룹을 선택할 수 있는 5개의 버튼, 그리고 후면에 여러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후면의 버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X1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개밖에 없었는데 이 조금밖에 없던 버튼이 X1pro에서는 굉장히 많은 버튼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른 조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 버튼 같은 경우에는 고독스의 기존 Flash와 동일한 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독스 Flash를 쓰는 분들이라면은 어렵지 않게 사용법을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X1T에서 있던 것과 동일하게 전원 버튼과 보조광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언급할 게 있다면 니콘이나 캐논에서는 이걸 쓰면은 보조광을 이용해서 동조기나 Flash 보조광을 쓸 수가 있는데, 소니 같은 경우에는 소니 미러리스에서는 AF 보조광을 막아놔서 Flash나 동조기에 AF 보조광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고독스에서는 소니에서 막아놓은 기능을 풀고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Flash와 동조기 AF 보조광이 되는 유일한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게 형태만 있고 실제로 소니 카메라에서는 지원이 되지 않았지만 이제 고독스 제품을 사용하면은 AF 보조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전원을 넣어 볼까요? 건전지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후지츠 배터리를 넣어서 다음 버튼을 켜고, 네, 켜졌네요. LCD 창에 불빛이 들어오면서 켜지는데, 저도 이 제품을 지금 방금 킨 거라서 사용법을 잘은 모르겠지만, 옆에 버튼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그룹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휠을 눌리면은 광량 보정이 되고, 그리고 Flash처럼 모드 버튼을 누르면은 M 모드 끄거나 TTL 이렇게 손쉽게 전환이 되고, 오, 굉장히 편리한데요. 매뉴얼 안 보더라도 고독스 Flash를 써봤다면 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줌인과 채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누르면은 줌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X1T 같은 경우에는 동조기 자체에서 줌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서 Flash에서 직접 일일이 따로따로 해줬어야 되는데, X1pro에서는 동조기에서도 줌 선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꾹 누르면은 채널을 바꿀 수가 있게 되었네요. 사실 채널은 주파수 간섭이 없다면 한번 세팅한 거를 바꿀 일이 없기 때문에 꾹 눌러서 하는 게 차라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X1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5개의 그룹을 지원은 하였지만 LCD 창에서 5개의 그룹이 한 번에 보이지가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A, B, C 3개의 그룹만 사용했는데, X1pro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사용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버튼이 있고 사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추후에 별도의 영상으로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만든 것 같네요. 대충 봐도. 네, 이상으로 캐리인과 함께 고독스 X1pro 동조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지는 X1pro 사용법 영상과 X1T와의 비교 영상도 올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